맛있게 드셨어요?
너무 맛있던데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오랜만에 소개팅이라 아, 굉장히 떨리네. 어, 아직 안 오셨나 보다.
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사람 아닌가 보다. 아, 다행이어라.
신윤승 씨?
이런 젠장을. 소개팅하기로 한 조수연 씨?
맞습니다.
어, 방금 식사 마치신 거 아니에요?
아, 소개팅하기 전에 간단히 요기 좀 하고 있었어요.
십칠만 원이 요기예요? 그건 요기가 아니라 묘기 아닌가요?
요기예요.
아, 요기 나오네요.
네.
아, 아닙니다.
윤승 씨, 제가 어필 좀 해도 될까요?
네네. 예, 뭐 어차피 망했으니까 해보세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네.
저보고 동화 속에 나오는 인어공주 같대요.
위쪽이 물고기인가요?
네?
예, 그러니까 다리 있으시니까 위쪽이 물고기.
아니요.
심해어 같아요, 심해어.
심...
바닷속 깊숙이 심해어 있거든요. 심해어 꺼내면 기압 때문에 애가 심해어, 그게 뭐,
윤승 씨, 말이 너무 심해요.
죄송합니다. 좀 심했죠? <clears throat> 근데 인어공주에서 봤어요.
어, 정말요?
예, 문어마녀.
문어 맛있겠다.
이게 무슨 대화지, 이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아, 예, 뭐 말씀하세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이 많은 사람 중 한 명만 진실을 얘기했어요. 수연 씨, 잘생겼대요.
네. <laughs> 윤승 씨, 우, 우.
네. 우, 에.
속 안 좋아요?
예, 지금까지 좋았는데 방금 안 좋아졌어요. 예.
아, 그래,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어.
예. 아, 근데 깨똑을 저한테 좀 꽤 많이 보내셨던데요. 예, 예.
맞아요. 윤승 씨, 제가 깨톡 보내가지고 엄청 떨렸죠?
네. 예, 사실 진짜 많이 떨렸습니다. 예, 핸드폰을 진동으로 해놔가지고요. 예, 깨똑을 팔십 개를 연속으로 보내가지고 계속 떨렸습니다.
아, 아, 전 답이 없길래 밀당하는 줄 알았어요.
네. 아니요, 곧 만나러 오니까 굳이 뭐 답장 안 한 거죠.
<laughs> 우리, 어, 너무 좋아요.
예, 주문이나 할까요? 네네. 여기요.
네.
네, 주문하겠습니다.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까 회 먹었으니까 물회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 얘긴 묻지도 않으시네요.
저 소면 좀 많이 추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연 씨, 우리 뭐 소개팅다운 대화를 좀 해볼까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음, 수연 씨는 성격이 좀 어때요?
괴팍해요.
윤승 씨는요?
솔직하신 편이네요. 예. 저는 사실 그 F라 좀 감성적이라 자주 울어요.
어, 어, 우럭 먹고 싶다.
근데 뭐 울고 나면 스트레스 푸는데 좀 도움이 돼요.
어, 도미 먹고 싶다.
이런 얘기 많이 식상하죠?
음, 식사하고 싶다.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는 건가? 아, 수연 씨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는 윤승 씨 같은 사람이 이상형이에요.
아, 혈압 올라.
우리 말 나온 김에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볼래요? 요즘 엠지들 막 소개팅 하면은 막 이런 이상형 월드컵 한대요.
음, 그런 거 뭐 재밌겠네요. 한번 해보죠.
어, 어 좋아요. 그럼 선택하세요.
예, 예. 네네.
<clears throat> 조수연 대 수지. 하나, 둘, 셋.
수지.
이수지 좋아해요?
아, 함정이 있었네요.
신윤성.
오, 수지가 안경 썼나?
고객님 많이 놀라셨죠?
네, 데프콘 닮은 여자 봐서 많이 놀랐습니다.
아저씨 사랑해요.
네, 아저씨.
저 아저씨 아니에요.
아저씨 아니에요?
네.
예. 신기하네요. 예.
<laughs> 윤승 씨 그러면 이거 진짜로 선택해야 돼요.
네네.
진짜 농담하지 말고 할게요.
네네. 예.
데프콘 닮은 여자 대 감스트 닮은 여자. 하나.
와, 희대의 난제네요. 예. 감스트 하겠습니다.
감스트 닮은 여자 어때요?
예. 예, 축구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뭔 칭찬을 했지? 궁금하네. 수연 씨는 혹시 자취해요?
네, 자취하고 잘 취해요.
어. 아, 술 안 먹어야겠다.
윤승 씨는요?
아, 다행히도 저는 부모님하고 같이 삽니다. 네.
어,
근데 아마도 곧 분가할 예정이에요.
분가 분가요?
아니요. 분가요. 분가, 분가라고 했잖아요.
분가 분가?
니은이요. 니은.
윤승 씨 미쳤어요?
분가.
신윤승 씨, 지금 우리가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분가 분가예요? 하지만 그렇게 만나자마자 분가 분가라뇨, 미쳤어요? 윤승 씨 미친놈이에요? 네? 분가 분가요?
감독님, 안 끊어요?
방송 심의 일 안 하나? 여기 음식 좀 주세요. 예. 여기 음식 좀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주문하신 물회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도 이거라도 먹어야지.
윤승 씨, 그거 알죠?
예, 예. 뭐요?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 있잖아요. 그거 몰라요?
뭐,
탕, 탕 그 챌린지 있잖아요.
어, 예, 예.
제가 오늘 소개팅 나온다고 윤승 씨 위해서 연습해왔어요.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아, 안 보고 싶은데.
아, 아, 아.
저 듣기 싫으니까 빨리 해요. 예.
그럼 내가 윤승 씨 마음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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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제가 아는 후루룩이랑 많이 다른 것 같은데.
탕, 탕. 어때요? 재밌었죠?
근데 여긴 좀 너무하네요.
왜요?
아, 그래도 횟집인데 물에만 이렇게 덜렁 주나? 어떻게 스키다시 하나 안 줄 수가 있어요?
윤승 씨, 지금 뭐라고 했어요?
예. 스키다시.
아, 그거 일본 말이잖아요.
아.
아, 한국말을 사랑해야죠. 아니면 저를 사랑하시던가요.
아, 예.
윤승 씨,
아, 그건 싫은데. 예.
무슨 다시요?
스키다시.
다시 한번 빨리 해보세요.
스키, 스키.
좀 더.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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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스키, 스키. 자, 간장 맞고 싶은 사람 들어와요.
윤승 씨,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네. 나이스. 어, 근데 그 열쇠는 화장실 열쇠예요?
아니요, 도망갈까봐 문 잠그고 갔다 오려고요. 갔다 올게요. 아, 윤승 씨, 여기 이 층이라 도망 못 가는 거 알죠?
예, 뭐, 예.
<laughs>
다녀오세요. 아, 이 층. <clears throat> 도전. 도전! 야!
아, 윤승 씨! 아, 정말. 아, 정말 미쳤나봐. 아, 제가 도망 못 간다고 했잖아요.